천혜의 자연 조건에 사람의 정성을 담는 기업 청정설악영농조합을 소개합니다. 청정설악영농조합법인의 황태는 전국 제일의 황태 생산지 용대리 덕장에서 생산됩니다. 강원도 인제군 용대리는 눈이 많은 설악산과 인접한 고원지역으로 겨울 평균 기온이 영하 십 도를 유지하며 바람이 많아 최적의 황태 건조 조건을 갖추고 있어 국내 황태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전국 제일의 황태 생산지입니다. 살이 노란 명태라는 뜻의 황태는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명태를 기후 영하 십 도 이하의 한량한 고원 지역에서 낮에는 녹이고 밤에는 얼려서 겨우내 덕장에서 서서히 살을 불리고 이듬해 봄바람에 마른 것을 황태라고 칭하는데, 겨울이 따뜻하면 하품이 되고 늦은 겨울에 비라도 오면 크게 망친다고 합니다. 명태를 선별하여 할복해 내장 제거, 코를 깨어 세척 후 덕에 걸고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 자연건조 과정을 거쳐 소비자의 식탁에 오르는 황태는 식탁에 오르기까지 무려 서른세 번 손이 가야 하고 맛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하늘이 결정한다고 하여 사람들은 황태는 하늘이 내린다고 하며 귀한 식재료로 여겼다고 합니다. 이런 황태는 단백질이 전체 성분에서 오십육 퍼센트나 되는 고단백 건강식품으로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어 여성들의 다이어트나 미용에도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신체의 각 기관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머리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간을 보호해주는 메티오닌 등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속풀이 해장 음식으로 널리 사랑받아왔습니다. 만성피로와 과음을 하는 현대인들의 피로회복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콩나물과 황태 조합의 황태국, 머리를 떼어낸 황태에 양념장을 입히고 맛있게 쪄낸 밥도둑 황태찜, 소주의 강한 맛을 녹여주는 최고의 안주 황태구이 등 다양한 요리로 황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성 가득 담긴 청정설악영농조합법인의 황태로 가족들의 입맛을 챙겨보세요.